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이 바닷가죠? 예, 이 로마 집에서 그리 멀지 않습니다. 이 자동차로 오면은 30분 내로 올 수 있는 곳이거든요. 이 요즘같이 이탈리아를 포함해 가지고 유럽 그 코로나 바이러스 2차 유행이 심한 시기에 이 가장 안전한 곳으로 이 바람도 쐬면서 이 산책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늘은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. 예, 이 요즘은요, 이 댓글을 주시는 여러분도 그렇지만은 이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나 이 가족들이 특히나 이 몸조심하라는 이 연락들이 많이 옵니다. 이 제일 안전한 방법은 집에 꽁꽁 숨어 있는 거겠죠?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러지는 못하겠죠. 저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처음 터졌을 때 올해 초에는 한국에 계신 어머니에게 이 전화를 드려 가지고요, 집 밖에 절대 나가지 마시라 이렇게 신신당부를 드렸는데 이것이 이렇게 길어지다 보니까 그것이 옳은 방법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저희 어머니께서도 이 일정한 시간에 이 아파트 주위에 일정한 똑같은 코스를요, 이 마스크를 하고 허리춤에는 만보계를 차시고 꼭 이렇게 규칙적인 산책을 하고 계시는데, 예, 그것이 정답인 것 같죠? 예, 오기 전에 저는 이곳 시즌이 다 지나서 저 혼자 이 겨울바다처럼 이 고독을 즐기면서 걸을 줄 알았는데요. 꽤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. 물론 수영은 안 하지만은요, 와가지고 경치도 바라보고 또 이 가까운 카페에서 이 식사도 하고 이런 분들이 많이 있네요.
예, 이곳은 이 바닷가에 이 일정한 구역을 나눠 가지고 이 카페들이 쭉 있거든요. 물론 여름에는 다들 이렇게 문을 열었지만은요, 이 겨울에는 아마 주인장의 이 선택 영역인 것 같습니다. 이 지금 앞에 보이는 것처럼 이 문을 열어 가지고 영업을 하는 것도 있고요. 아니면은 이런 곳이나 저 멀리 있는 곳은 이 대부분 문을 닫았네요. 이 여러분도 요즘 그 뉴스 기사를 통해서 이 보신 것이 있을 겁니다. 예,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해외여행을 이 전 세계인들이 이 제한적으로 못하게 되니까, 아, 글쎄 제자리 여행이라는 게 이 생겼습니다. 이 제자리에서 비행기가 떠서 그 위에 하늘에서 기내식도 먹고 그 다음에 창밖에도 구경한 후에 원래 제 위치로 돌아오는 거. 아, 처음에는 외국에서 이런 상품이 판매된다고 해서요, 야, 신기하다 했는데, 이 요즘은 보니까 이 국내에서도 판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다 신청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예, 저는 이것을 보고 하나 깨달았습니다. 이 해외여행이라는 것도 이 단순히 사치나 여가가 아니고요, 우리 인간의 이 기본적 욕구나 욕망 중에 하나가 이 되는 것인 것 같습니다. 이 바닷가를 혼자 산책하다 보니까요, 크게 안 좋은 점이 있는데요. 뭐냐고요? 예, 이 걸으면 걸을수록 이 한국에 있는 이 마누라 생각이 간절히 나는데요. 그리고 기분도 꿀꿀해지고, 이 여러분도 이 바닷가 산책 혼자 하실 때는 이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예, 여러분, 이 바닷가에서 이 시원한 공기 충분히 이 마시고 갑니다. 자, 여러분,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뵐 때까지 그러면 여러분 안녕.